네, 안녕하세요. 아하입니다. 어, 주말 잘 쉬고 계신가요? 어제 실시간 방송 한번 하고 나서 어, 어, 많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실시간 방송을 가능하면 최대한 자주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은 음, 어제 제가 중간 방송에서 알려준 팁이었는데 진짜 초보자를 위한 은행이자보다 많이 벌기 <laughs> 그런 매매 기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제가 오늘 알려드린 기법은 좀 여유있게 하고 싶으신 분들만 어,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네. 일단 오늘은 종목 찾는 것부터, 오늘 기법은 종목 찾는 것부터 그 다음에 어떻게 매점을 잡는지 그런 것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키움을 열어서 키움에 보시면 일, 일사오 하나 화면이 있어요. 패턴 검색이라고. 어, 모르시면 그 기능에서 화면 검색해서 패턴 검색이라는 기능을 찾으시면 돼요. 키움에서 잘 만들었는데 아마 다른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에도 이 비슷한 기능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거 참조해서 쓰시면 되고, 보시면 이 패턴 검색에 보시면 제가 네, 패턴 검색에 보시면 음, 드로잉으로도 찾을 수 있고 기존에 그 키움에서 정의해 놓은 패턴들이 있어요. 이 패턴대로 종목을 찾을 수가 있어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자기가 검색기를 만들어 가지고 종목을 찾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일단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조건 검색기 쓰는 방법을. 그래서 저는 패턴 검색기를 사용하시라고 추천드려요. 보시면 딱 기존에 제가 설명드린 거랑 겹쳐서 한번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세-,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에서 가장 좋은 패턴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애들은 이미 달리고 있다는 얘기들이고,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달리고 있다는 얘기고, 이것도, 이거는 뭐 갔다가 내려오면서 횡보시키는 그런 패턴이고, 이것도 갔다 내려오는 그런 패턴이고, 그죠? 이거는 이제 완전 하락장으로 들어갈 때 나오는 패턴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락을, 하락에서 살짝 이제 올리고 올라오는 그런 느낌의 패턴을 찾는 거고, 이거는 지금 하락하고 횡보하는 패턴의 종목을 찾는 거고, 얘는 하락하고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다시 약간 살짝 올리는 그런 느낌의 패턴을 찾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해되셨죠? 이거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더 팁을 알려드리면 내가 여기서 패턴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하고 검색을 누르면 이런 느낌의 종목을 찾아줘요. 웬만한, 그러니까 이게 완벽한 그런 똑같은 패턴을 찾는 건 아니라 비슷한 유형의 내가 생각하는 상상하는 그 비슷한 유형의 패턴을 찾아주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검색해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종목 찾는 게 훨씬 쉬우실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한 번씩 볼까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거는 종목은 패턴 검색기를 활용해서 검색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보죠. 뭐 여기에 보면 예를 들어서 아래로 내려왔다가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느낌의 패턴들의 종목이 뭐가 있냐, 쭉 보면 스물아홉 개 종목이 나오네요. 이해되시죠? 어, 이런 종목들이 쭉 나오고, 이 차트를 자기가 이제 이평선이나 아니면 자기만의 기법 기준선이 생겼으면 그 기준에 맞춰서 올라오는 애들을 찾으면 돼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종목이 뭐 서른 개, 어떤 똘똘한 이게 전문가죠. 이런, 이런 느낌의 종목들이 나오는데, 중요한 건 이거는 패턴의 형태를 이제 찾아내는 거고, 실제 이거를 이제 내가 차트를 보면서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한번 볼게요. 하나씩 옆으로 옮겨놓고. 잠깐만, 얘를 어디로 옮겨야지? 네, 옮겨놓으면서 한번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떴던 에스티에스 조선, 아니, stx엔진 쭉 차트를 보세요. 보이시나요? 그러면 과거에 얘가 한번 고점을 찍고, 고점을 찍고, 여기서 고점 찍고, 아래 이렇게, 아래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느낌이잖아요. 큰 대시세만 놓고 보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바닥을 만들고 여기에서 뭔가 매집 비슷한 행위를 얘가 하고 있죠. 이런 느낌을 가고 있죠. 그래서 추세를 보는 거예요. 지금 보면 얘가 똘똘한 게 제가 그린 느낌이랑 패턴이 비슷하죠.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게 유형으로 찾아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자기가 이제 종목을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하나씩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보면 이평선 보는 공부도 되게 많이 돼요. 얘도 한번 볼까요? 어, 얘는 좀 다르네. 일산방직이라는 이 회사는 좀 더 느낌이 다르네요. 이것도 보시면 이 차트를 이제 크게 한번 보시면 얘도 이게 전고점에서 여기 요쯤 전고점 요, 요쯤 되겠네요. 여기서 지금 다시 올리려고 준비하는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확실히 방향은 확인이 안 됐어요. 지금 하락장이다 보니까 이걸 이 선을 지지하고, 잠시만요. 여기 좀 바꿔야 되겠다. 우리 또 예측해 봐야 되잖아요. 예측을 해봐야 되니까 한 오십 정도.
여기서 얘가 지지를 받고 요런 추세로 올려주면 이제 thank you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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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주면 이제 thank you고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그 자기만의 기준선을 갖고 들어가시면 돼요. 게다가 이렇게 거래소 종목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전에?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데 저점이라고 생각되는 타점에서 들어가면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지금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예. 근데 대신 얘는 손절가를 자기가 명확하게 저, 잡아놓고 만약에 여기가 타점이다 그러면 여기를 그냥 손절가로 잡으세요. 이런 거 잡고 자기가 이제 전략을 짜는 거예요. 내가 기준을 이백사십일 선을 잡을지 백이십일 선을 잡을지 육십일 선을 잡을지 장기 이평선 중에 하나를 고르세요. 아니면 자기가 뭐 칠십칠 일선을 쓰든 팔십팔 일선을 쓰든 남들이 생각 안 하는 선 어떤 걸 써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거는 자기만의 <clears throat> 기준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준선. 제일 큰 기준선을 하나 정해놓고 그 기준선에 맞아서, 맞으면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방향성 봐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올렸다가 지금 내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리는 추세잖아요. 그죠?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매점을 잡고 일단 추세가 바뀌었으니까 제가, 제가 지금 이거 딱 보고 아, 이거 매점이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건 뭐 감이죠, 감. 차트를 보다 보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못 먹어도 여기까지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크게 회사에 이상이 없다고 하면 기다렸다가 쭉 가면 돼요. 이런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는 한 사, 오 개월, 육 개월, 반년, 일 년 바라보고 매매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 기준은 자기가 선택한 가장 장기 이평선이 깨지지 않으면, 차트가 깨지지 않으면 그냥 들고 있는 거예요. 오를 때까지. 그래서 여기서 하나 팁을 더 말씀드리면, 제가 저번에 뭐였어요? 종목에 집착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종목이 너무 많아. 그죠? 종목이 너무 많아요. 종목이. 종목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찾아서 볼 수가 있어요. 뭐 또 딴 것도 한번 볼까요? 어, 웅진싱크빅 이런 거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추세가 하방이잖아요. 그죠? 그때 우리 기초 강좌 제가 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역배열이잖아요. 이해되세요? 얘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다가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바닥 확 만들어주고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그건 매수 타점 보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알려드린 기법은 소액으로 하시는 분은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포지션을. 이거는 지금 돈이 많고 내가 은행에 맡기긴 좀 애매하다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 중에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돼. 차트 못 보면 소용없어요. 그 이 지금 알려드린 기법은 기본 차트를 볼 줄 아시고 그 기법을 활용해서 자기가 대응할 수 있다, 예측과 대응이 가능하다 하신 분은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말씀드린 거 다시 말씀을 드리면 금액이 내가, 내가 십억이다, 이십억이다, 삼십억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금액이 크신 분들 뭐 오억 이상, 일억 이상, 아 일억까지는 뭐 솔직히 보면 저는 코, 코스닥 종목을 추천하고, 그 이상 <coughs> 장기로 내가 어디다 묻어놔야 된다, 어? 나 여행 가야 된다, 세, 돈 벌었으니까 세계 여행 가겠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약간 좀 대형주 우리 거래소 종목들을 찾아가지고 코스피 종목을 찾아가지고 이런 애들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분산을 해서 내가 넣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 패턴도 뭐 완벽하지 않네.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 패턴 검색기도 완벽한 애들을 골라내진 않아요. 지금 하나 오늘 본 것 중에 그나마 좀 좋아 보이는 게 이거 하나 좋아 보이고, 한번 돌려보죠 뭐. 재밌어 많이. 이런 것도 들어가면 안 되죠. 안 되죠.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죠 지금. 일단 추세는 전체 방향을 보면 이제 이런 거는 거의 추세 매매니까 방향을 보면 이렇게 올리잖아요. 추세는 좋아요. 근데 추세 좋은데 지금 이 부분이 뭔지 모르겠어 지금. 이게 지금 거래가 정지돼 있다 풀린 건지 요거는 좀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더 내려오고 이 기준선을, 이 추세선을 제가 그려놓은 추세선을 깨고 올라오면 타점이고, 이게 무너진다 그러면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해되시죠? 쭉 한번 보죠 뭐. 아까 오늘 봤던 것 중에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요거 하나씩 그려가면서 우리 그려가면서 한번 오늘 우량주 종목 발굴도 한번 해보고 다음에 어떻게 얘가 보여줄지 어? 한번 보, 보면서 우리 매매를 해보죠. 공부죠, 공부. 매매가 아니라 공부예요, 공부 지금 우리. 자, stx 아니고 한진도 아니고 한진중공업. 아, 지금 이거 보면은 저점에 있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네. 저는 사실 이거 잘 많이 안 돌려보거든요.
이렇게 가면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저점에 있는 애들이 많네요, 생각보다. 야, 이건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무슨 어떻게 보면은 뭐가 있어야 가는 거지. 재료 없으면 회사가 뭐 나쁜 건 아니겠죠. 뭐 잠깐만, 이거 재무 한번 봅시다. 이런 거 말 나온 김에 재무도 한번 보면서 보죠. 재밌다. 잠깐만요. 우량주는 제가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초보자들을 위해서 제가 우량주 매매기법 한번 알려드리려고 지금 하여튼 준비했으니까 우리 차트 보면서 한번 보죠. 자, 이거 재무는 별로 안 좋네. 근데 단기 이기 한번 좋았다가 이렇게 올리는 거 보니까 하여튼 재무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뭐 이것도 한참 기다려야 되겠네. 뭐 다 달리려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거도 계속 보죠. 이거 아까 잠깐 봤었던 거고, 얘도 와, 재밌다. 아, 재밌다고 표현하면 좀 안 되지만 하여튼 차트는 재밌어요. 이것도 뭔가 꿈틀거리죠? 어, 꿈틀거리네. 이런 거 보면서 자기가 타점을 잡으면 돼요. 그리고 저 이제 우량주 이렇게 대형주나 우량주 이렇게 매매하실 때 팁은 추, 큰 추세를 이렇게 확인하시잖아요. 추세를 확인하다가 내가 아, 이거 갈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제가 좀 좋아 보인다고 하는 이런 종목도 있죠. 갈 것 같아 라고 딱 판단이 서면 분봉을 열어보세요. 분봉을 열어보는데 이거 너무 일 분봉으로 대응하면 사실 힘들고 단타가 아닌 이상 이게 삼십 분봉을 딱 이렇게 열어보면 삼십 분봉이나 육십 분봉이나 상관없어요. 거의 비슷해요. 분봉에서 뭐 십오 분봉 열어보셔도 되고. 근데 일단은 오늘은 삼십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쭉 열어보시면 이 분봉 안에서도 추세가 있잖아요. 그죠? 고점에서 저점으로 꺾이는 이거 추세를 한번 보시면 지금 이거 보세요. 내가 좋다고 일봉에서 좋다고 딱 말씀드리니까 분봉에서도 지금 타점이잖아요. 그죠? 이해되세요? 이 분봉 안에서도 장기 이평선을 그대로, 아니, 그러니까 이평선들이 그대로 적용이 돼요. 이평선을 보면서 얘가 단기로 올라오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초보다 그러면은 이평선 보고 요거를 삼십 분봉에서 계속 매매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연습 되겠다. 큰 게 하지 말고 금액은 작게 해가지고 조그만하게 보면서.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지루해요. 지루. 한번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런 비슷한 종목을 찾아가지고 힘의 방향성이 우상향으로 갔던 종목들. 예를 들면 여기서 이런 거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 이해되시죠? 자, 이전 것도 한번 볼게요. 과거 차트, 아니, 더 안 나오네. 이게 단가 보네요.
과거 차트를 보면서 내가 여기서 이게, 아, 요거 한번 볼게요. 이거 과거에선이 이렇게 이평선의 방향이 이렇게 좀 내려왔다고 하면 여기서 타점을 잡는 거죠. 여기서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잡든 여기서 잡든. 일단 추세가 여기서 딱 벗어나면 여기서 하여튼 매수해 보시는 거예요. 매수를 매수해보고 요 이평선이 예를 들어서 뭐 육십 일 이평선이든 이십 일 이평선이든 여기서 요거 이십 일 이평선 같은데 여기서 매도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간단하죠? 근데 시간은 오래 걸려요. 이거 보면. 근데 그 코스닥 하는 것처럼 수익 극대화, 수익을 극대화하기는 어렵지만 보시면 이것도 한 이십오 퍼센트 돼요. 지금 몇 개월이야? 이게 몇 월 달이죠? 오월 달부터 해서 여기 이탈할 때까지가 유월 달 거의 한 달 정도에서 이십오 퍼센트 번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 아, 이거면 은행이자 백 번 났죠. 안 그래요? 저는 지금 성격 급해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못 하는데 거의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매매를. 아, 솔직히 은행 왜, 은행 펀드 매니저나 이렇게 거기 왜 맡겨요? 이렇게 자기가 직접 공부해서 하면은 돈 버는데. 안 그래요? 자, 제가 팁 많이 알려드렸어요. 지금 실전 매매에서 쓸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좀 여유를 갖고 내일 하면서 하시는 직장인들 분이나 좀 여유 있게 매매하시는 스타일인 분들은 제가 지금 알려드린 이 기법 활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아, 안 보이시구나. 여기서 보면은 지금 저점을 확인하고 올라가려고 이제 꿈틀대는 종목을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추세가 내려갔다가 추세가 바뀌는, 상방향으로 바뀌는 이런 종목만 찾아가지고 자기가 몇 점을 잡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이런 종목이 지금 검색된 것만 해도 스물아홉 개나 되잖아요, 지금. 그죠? 좀 공격적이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여기서 찾아 종목 찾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하여튼 제가 추천하는 건 이 세 가지 패턴 중에 다 돌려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이 정도 정성은 들여야죠, 종목 찾을 때. 자, 요것도 한번 볼게요. 지금 떴은 거, 뜬 것도 이것도 보시면 얘도 전체적으로 차트를 이제 내가 이평선만 보면 지금 여기가 삼만 구천 원대 지금 저점 만들고 있잖아요. 여기서 신기하죠. 여기 삼만 구천 원 저점, 이 뒤에도 비슷하잖아요. 사만 원, 삼만 원 이 근처에서 세력이 매집하는 흔적이 보이잖아요. 안 그래요? 이 가격대는 일단 깨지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 고점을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려봐도 되고. 이거는 답이 없어요. 자기가 선, 선긋기를 이렇게 자꾸 해보다 보면 보여요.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이제 타점에 온 것 같아요. 여기 올라타면 여기서 뭐 살짝 눌렀다 들어가서 제가 보기에는 요, 지금 여기에서 보면 이 고점 깼잖아요. 바닥이네, 바닥. 요 바닥을 만들고 여기서 올렸다가 올렸다가 또 중간에 또 내릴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내렸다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런 식으로 예측을 일단 해놓고 관심 종목에 다 넣어놔요. 자기가 관심 종목에 다 넣어놓고 넣어놓고 그 다음에 타점을 잡는 거죠. 지금 이거 보시면 얘는 벌써 날아갔잖아요. 그죠? 얘는 추세가 바뀌어서 좀 다음에 내려올 타임을 노려야 돼요. 이건 일단 추세가 확 바뀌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자기가 이런 관심 종목을 미리 놨으면 타점을 한번 잡을 수 있었겠죠. 그죠? 이렇게 여기서 잡든 여기서 잡든 이해되시죠? 음. 자, 이어서 지금 선긋기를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 이렇게 내가 보기엔 타점이 거의 보기가 쉬워요. 그리고 하나 더 분봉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런 형태로 추세를 한번 그려보면 내가 타점을 잡기가 좋아요. 얘는 이미 날아갔기 때문에 다음 눈을 타점에 관심을 넣어놓고 힘이 실렸잖아요. 이미 방향성, 방향성이 실린 애기 때문에 이런 애를 찾아서 눌림목에 들어가시면 돼요. 이해, 이해되셨죠? 다른 것도 볼게요. kt&g, kt&g는 어떠지? 많이 올랐네. 지금 보면 뭐 사실 이천오 년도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아 이때 이랬었는데 kt&g 프로젝트 많이 했었는데, 하여튼 아이고 잘못 그렸다. 자, 한번 보시죠. 저점에서 일단 저는 제일 먼저 선긋기 할 때 저점을 이렇게 그려봅니다. 이렇게 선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긋다 보면은 선이 만나는 지점 여기에서 추세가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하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몰라요. 근데 제가 만약에 kt&g 요거를 그리는 어, 차트를 담당한 사람이라고 하면 내릴 것 같은데 좋아 보이진 않은데요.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하실 때 여기 지금 최근 저점 요거를 유지해주면 thank you. <clears throat> 지금 이 방향으로 계속 만들어주면 올라가주면 바닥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차트를 그리면 추세가 바뀌어서 다시 크게 가는 거고, 이거를 지지 못 해준다고 하면 얘는 깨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은데 kt&g는. 아, 우량주는 사실 재미가 없어요. 차트가 너무 뻔해.
자, 잠깐만요. 또 볼게요. 아, 이거 아까 봤고. 유화증권 씨제이? 아, 씨제이 한번 보시죠. 씨제이 차트 어떤지. 아, 얘도 몰라요. 지금 하락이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얘 지금 여기서, 어, 여기서 지지 받아주네? 아, 이거 지지도 아니네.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깨졌잖아요. 전고점 깨지고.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겠다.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런 우량주는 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방향성을 진짜 확실히 방향성이 바닥이 다져졌다고 확인됐을 때 들어가셔야 돼요. 이거 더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지금 안 좋아 보이는데 모르죠. 뭐 다른 변수 때문에 또 여기서 지지 받아주고 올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현재로서는 계속 하락 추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들어가면 안 된다. 다 그런 느낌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돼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얘는 뭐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매일매일 바뀌니까 이런 차트들이 본인이 보면서 좀 좋아 보이는 대형주들 중에 이렇게 차트를 돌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이럴 때 어떻게 보면 가치 투자? 가치 투자라는 표현은 그렇고, 이 회사가 한 몇 년 후에 뭐 이렇게 이게 하는 업무를 보고 좀 발전성이 있을 것 같다, 아, 그런 꺼리가 보인다, 그런 애들을 찾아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재무 차트 빼놓고, 자, 오늘 팁 제가 좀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요거 초보자분들 차트 보는 연습도 많이 되실 거예요. 차트 보는 연습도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서 자꾸 그려보세요. 이렇게 선긋기 해보시면서 맞든 틀리든 상관없으니까, 저도 맞든 틀리든 상관없잖아요. 그냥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각도나 방향성을 보면서 맞으면 더 좋, 기분 좋고, 틀릴 수도 있죠. 사람이 백 퍼센트 이게 내 의도대로 그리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종목 발굴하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은 <clears throat> 화면 검색, 패, 화면, 그러니까 패턴 검색을 통해서 어, 종목을 찾고 그 종목에서 매점 잡는 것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거는 솔직히 그 좀 여유가 있고 자금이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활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가실 때 종목이 항상 많기 때문에 몰빵은 절대 안 됩니다. 몰빵 하지 마시고, 어, 공부한다 생각하고, 예를 들어서 뭐, 뭐 십만 원씩, 백만 원씩, 천만 원씩 자기 자금에 한, 예를 들어서 금액 크신 분들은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한 삼 퍼센트씩만 들어가세요. 많이 들 필요도 없어요. 많이 넣는다고 해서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어떤 종목이 어, 열심히 달릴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달릴 만한 애들이 많아서 그 애들 찾아가지고 분산해서 넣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